성동구에서 추진하고 있는 코로나19 관련 대응 방안을 알려드립니다. 코로나19가 확산되고 있습니다. 우리 구는 코로나19의 지역사회 확산 방지를 위해 1, 2회 대책회의를 개최해 즉각적인 상황 파악 및 대처에 나서고 있습니다. 또한 개강 시즌을 맞이해 중국인 유학생의 입국이 본격화할 것으로 내다보면서 한양대학교와 공동대응 협업체계를 구축해 전면적인 특별 대책에 나섰습니다. 먼저 대학 개강일을 2주 연기하고 입국한 유학생들을 대상으로 특별 입국 절차에 따라 건강 상태를 체크한 후 전용 셔틀버스로 수송하기로 했습니다. 이후 14일간 집중 모니터링을 받게 되는데요. 이를 위해 구청과 한양대에 성동구 한양대 유학생 지원 콜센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유증상자 발생을 대비한 격리시설도 확보했습니다. 유증상자의 검사 결과 확정까지 걸리는 대기 시간을 위해 별도의 이동형 격리시설 10실을 설치해 24일부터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중국 유학생의 대규모 유입으로 주민 불안감 또한 커져가고 있습니다. 우리 구는 긴밀한 협력을 통해 감염병의 지역사회 유입 차단과 확산 방지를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